안녕하세요. 신인 유튜버 어, 스데티비라고 합니다. 오늘은 모바일 아크 서바이벌을 하려고 합니다. 음, 오늘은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게임에 대해서 어떤 것이 있고 이 게임이 어떻게 하는 것이며 이 게임의 생물들이 뭐가 뭐가 있는지, 네, 그거를 확인하려고 하는 거고, 아마 뭐 집을 짓고 뭐 게임을 제대로 하는 거는 내일부터 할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는 어, 캐릭터랑 이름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저는 파란색을 좋아해요. 머리 색깔은 뭘로 하죠? 갈색? 갈색으로 할까요? 머리 길이는 한 이 정도가 낫겠죠? 어, 그리고 목 사이즈는 좀 작게, 어깨도 작게, 음, 엉덩이 작게. 저는 마른 여, 아, 뭐래, 뭐, 몸, 몸 마른 여자야. <clears throat> 아무튼 저는 마른 게 좋아요. 아, 코백혀. 음. 팔 길이도 조금, 네, 너무 길면은 별로니까 다리 길이는 놔둡시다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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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벅, 허벅, <clears throat> 네, 허벅지도 조금 <clears throat> 얇게, 종아리 조금 얇게. 아, 코가 되게 막히네요. 지금 제가 비염 때문에, 네, 이제 비염의 계절이 왔죠. 봄. 제가 봄만 되면 이래요. 아니지. 봄만 되면 이런다기보다는 좀 사계절, 이제 계절 바뀔 때마다 이래요. 제가 코가 많이 안 좋아요. 네, 지금 훌쩍훌쩍거리는 거, 네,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름은 뭘로 할까요? 스... 스테이? 오케이. 제가 스데이 티비니까, 스데티비니까 좀 뭔가, 오케이, 그냥 이렇게 합시다.
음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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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네, 일단은 만들었습니다. 어, 무인도에서 시작을 하네요. 손목 쪽에 뭐가 박혀 있어요. 어, 뭐가 박혀 있네요. 오, 뭐라 해야 되지? 좀 게임이 퀄리티가 좀 높네요, 이게. 맵도 상당히 넓, 넓고, 뭐 점프 안 되는데? 뭐 어쩌라고? 어? 어? 점프 안 되는데? 어, 오케이. 돌? 뭐 이게 처음 시작부터 뭐, 뭘 자꾸 시키네요? 돌 주었습니다. 네, 나무를 수집해라고요? 나무를 수집해라고 하네요. 아, 나 이러려고 뭐지? 게임 한 게 아닌데. 일단은 이거는 뭐 퀘스트는 나중에 하고 보자. 어, 여기 뭐 거북이도 있고, 근데 공룡이 별로 없네요. 어, 저 방금 뭐지? 어, 새도 있네요. 공룡이라기보다는 새하고 거북이, 어, 뭐야 저거는? 엄청 크네요. 엄청 거대한 녀석이 있네. 어, 저거 뭐지? 그에 비해 얘는 너무 조그만하네요. 오비랍토르? 얘도 공격을, 얘는 선제 공격을 안 하네요. 혹시 반항을 하는지 한번 때려볼까요? 어, 반항은 안 하고 도망가네. 그러면 너는, 와, 얘는, 얘는 왠지 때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어, 얘는 공격할 것 같아요. 반항할 것 같아요. 브론토사우루스. 아, 얘가 브론토사우루스구나. 어, 엄청 크네요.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네요. 다리 하나가 저, 저보다 크네. 와, 여기 깔리면 진짜 바로 즉사겠다, 즉사. 와, 브론토사우루스. 네, 브론토사우루스를 알아봤고요. 어, 저기 트리케사, 트, 아, 뭐야, 트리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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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지? 이게 이름이? 트리케라톱스가 그래. 트리케라톱스가 있네요. 어, 이거는 딜로포사우루스네요. 안녕. 어, 어, 뭐야? 너 에임 왜 그래? 아, 아파. 때리지 마, 이 새끼야. 헛, 피해주고요. 무빙. 기절. 어? 얘가 기절을 안 하... 어, 야, 뭐야, 뭐야, 뭐야? 두 마리다! 도망가, 도망가. 세, 어, 세 마리네? 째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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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게. 일단 기력부터 채워야 돼, 이거. 째째째째째째. 와, 이게 첫 판부터 오, 오질나네요, 이게. 어... 저런 소형동물도, 소형곡물, 아니, 뭐래? 씨. 소형 공룡도 엄청 강하네요. 빨리 좀 눕을 줄 알았는데 빨리 눕지도 않고, 어, 잘 버티네. 그리고 물속, 물속에 뭐가 있다. 물속에 이거 뭐지? 뭐가 있어요, 물속에. 어? 실러캔스? 이게 뭐 하는 거지? 어, 물고기네. 어, 물고기도 있네. 어... 예, 바닷속에서도 이렇게 헤엄을 칠 수 있는 것 같네요. 저기 뭐가 따라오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, 잘못 본 것 같네요. 뭐 따라오는 거 아니네. 어... 근데 이게 다라고? 조금 실망이긴 실망이네. 이게 다 뭐야? 저기 이상한 거 하나 있네? 쟤는 뭐하는 공룡이지? 오, 선제 공격한다. 쟤는 도망가야겠다. 오, 쟤는 선제 공격을 하네요. 네, 일단 구경. 오, 둘 싸운다. 싸우는 거 구경 한번 할까요? 잠시만요.
네, 저, 저기 보면 거북이랑 바리오닉스인 것 같은데 바리오닉스랑 싸우는 것 같네요. 거북이랑 바리오닉스랑. 야, 네 친구 저기 싸우고 있어. 가서 도와줘 빨리. 예? 잠시만요. 이거 만들어서 저 새끼는 왜 자꾸 어? 가만히 있는 애들을 괴롭혀? 됐어. 마, 일로 와봐. 어디 갔니? 일로와, 일로와. 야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왜 가만히 있는 아이를 자꾸 괴롭히냐고, 이 멍청아. 또 쏘지? 쏘지? 메롱 피했지롱. 에헤. 야구르지? 아야. 왜 가만히 있는 아이를 괴롭히냐고, 이 멍청한 딜로포야. 죽어라. 헤. 잽도 안 되구만. 헤. 네, 일단 레벨업을 했네요. 어, 그 참교육 시켜주다가 레벨, 레벨업을 했네요. 여기 올라가서 또 다른 걸 구경해볼까요? 없어졌다. 어, 없어졌어요. 바, 아까까지 바리오닉스가 있었는데, 어, 얘가, 어, 순간이동하는 <laughs> 공룡인가봐요. <laughs> 아무튼, 오, 레벨업이 두 개나 됐네요. 네, 이까지 한 두 개만 올려주고, 어? 어, 네, 됐고, 어, 뭘 만들 수 있네. 일단은 제가 봤을 때 나무방망이, 나무방망이, 어, 모닥불. 모닥불은 캠핑파이어 뭐 이런 거 뭐 만들, 이런 거 할 수 있는 것 같고, 일단은 뭐 그냥, 네, 그렇고, 그리고 나무방망이는 뭐, 뭐냐면 금전무기, 목표를 기절시킬 때 사용합니다. 공격 거리가 아주 가깝습니다. 그렇다네요. 일단 기절용으로 쓸 수 있는 것 같고요. 어, 침낭. 침낭은 일회용이라네요. 일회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활 스팟. 스팟? 스팟이 뭐지? <laughs> 제가 좀 뭐지? 무식해서? 네, 스팟으로 당신을, 당신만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팟.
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이제 공룡 같은 거 잘못 만나면은 죽잖아요. 그거 뒤지고 나면은 그냥 죽고 나면은 공룡이랑 연락에 싸우다가 뒤지고 나면은 부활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부활할 수 있는 그 위치에다가 이거를 내가 부활하고자 하는 그 위치에다가 이걸 설치하면 그 부활하고자 하는 그, 그 위치에 부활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단 일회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돌도끼, 날카로운 돌도끼, 나무, 돌, 시체, 가죽 채집을 하는데 적합합니다. 네, 그렇대요. 음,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알아보고, 네, 오늘은 일단 여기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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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녀석이 또, 또 괴롭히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내가, 어? 괴롭히지 말랬지. 어디 갔냐? 에헤, 야, 오르지? 마, 내가 괴롭히지 말라 했어, 안 했어? 어? 또 와봐, 또 와봐, 또 와봐, 또 와봐. 아야, 이놈의 자식이 감히 사람을 때려? 감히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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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안돼, 이러지 마. 어, 살았다. 이거, 이거, 이거 참 난감하구만. 어, 죽어버렸어. 에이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모바일 아크 서바이벌 여기 뭐 무슨 게임인지부터 해서 어떤 공룡들이 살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어, 그런 거를 대충 알아봤고요. 내일부터 아마 제대로 한번 할 것 같은데, 네, 어, 제가 아마 제대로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은 음, 그땐 좀 더 재밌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한번 해주시면 되게 감사하겠고, 네, 지금, 어, 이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은, 어, 제가 스데, 스, <coughs> 스데티비라고, 스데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이상입니다.